안 놔! 당장 놔! 너 가만 안 둔다!
구급차 안에서 터져나온 45세 남성의 절규, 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불과 30초 전까지만 해도 이 남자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거든요.
구급대원님, 나 같은 남자 어때요? 오늘 저녁에 한번 만나볼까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땀이 뻘뻘 흘러내리고 온몸이 덜덜 떨리고 있었거든요.
아저씨, 제가 그렇게 만만해 보였나요?
29살 여성 구급대원 박민정 씨의 차갑디 차가운 목소리, 그 순간 남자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될 사람을 건드렸다는 걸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행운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 이야기 정말 숨막히고 손에 땀을 쥐게 될 거예요. 특히 마지막 반전은 정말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박민정 29살 1급 응급구조사 자격증 보유자. 서울 강남소방서 구급대 소속 5년차 베테랑. 그녀의 하루는 새벽 6시에 시작됩니다. 간단한 체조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7시 30분 출근해서 장비 점검부터 시작하죠. 민정아, 너 성격 정말 좋다. 5년 동안 한 번도 화내는 걸 못 봤어. 응급 상황에서도 항상 차분하고 침착해. 너는 정말 타고났어. 동료들이 항상 하는 말이었어요. 별명도 엔젤이었죠. 키 165cm의 단정한 외모, 항상 미소를 잃지 않는 얼굴, 환자들을 자신의 가족처럼 돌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그 천사의 얼굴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민정 씨에게는 동료들도 심지어 가족들도 모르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어요. 대학생 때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뜨린 결정을 했거든요. 엄마, 아빠, 저 군대 가기로 했어요. 뭐라고? 여자가 무슨 군대를, 간호학과 학생이 왜 갑자기? 반대하실 거 알지만 제 결정을 믿어주세요. 부모님은 완전히 패닉 상태였죠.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건 민정 씨가 지원한 곳이 어디였는지 알면 여러분도 입이 떡 벌어지실 거예요. 참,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이 있습니다. 그 부대가 정확히 어떤 곳이었는지는 조금 뒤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말하면 완전 스포일러니까요. 3월 17일 화요일 오후 2시 서울 강남구 소방서 신고센터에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우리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목소리가 떨리는 걸 보니 정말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숨도 제대로 못 쉬시고 지금 의식도 완전히 잃으신 것 같아요. 제발 빨리 와주세요. 신고자님, 주소를 정확히 알려주세요. 강남구 대치동 아파트 12층 1205호입니다. 정말 급해요. 신고자는 45세 이종호 씨, 중견 건설회사에서 현장 감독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환자분 연세와 기존 질병력이 있으신지 알려주세요. 아버지 연세는 73세시고 평소에 혈압약만 드시고 계세요. 근데 정말 위험해 보여요. 상황실에서는 즉시 가장 가까운 강남소방서 구급대에 출동 지시를 내렸어요. 그때 근무 중이던 게 바로 박민정 구급대원이었죠. 급성 심정지 의심 환자 즉시 출동하세요. 민정 씨는 동료와 함께 응급처치 장비를 챙기고 구급차에 올라탔어요. 사이렌을 울리며 현장으로 달렸죠. 평소보다 교통이 복잡해서 15분이나 걸렸고 응급 환자에게는 1분 1초가 생명과 직결되는 시간이라 마음이 급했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에 도착해서 급하게 장비를 챙기는 민정 씨. 엘리베이터를 타고 12층으로 올라가면서도 머릿속으로는 이미 응급처치 절차를 점검하고 있었어요. 환자분 어디 계세요? 1205호 문을 열고 들어가며 민정 씨가 외쳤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거실에서는 70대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소파에 편안하게 앉아서 TV 뉴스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의식도 멀쩡하고 숨쉬기도 정상적이었어요. 아버님, 어디가 불편하세요? 민정 씨가 당황하며 물었어요. 응? 난 별로 아픈 데가 없다니까 애가 갑자기 구급차 부르라고 해서 이상했습니다. 신고 내용과 전혀 다른 상황이었거든요. 민정 씨는 일단 기본적인 검사를 시작했어요. 혈압 측정, 맥박, 체온 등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였어요. 정확히 어떤 증상을 호소하셨나요? 아들 이종호 씨가 어물어물하며 대답했어요. 그게 처음에는 가슴이 아프다고 하시더니, 아니 잠깐 머리가 어지럽다고 하셨나? 아 맞다, 배도 아프시다고 증상 설명이 자꾸 바뀌었어요. 뭔가 이상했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가족들이 당황해서 말이 조리 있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어요. 환자분 구급차로 병원에 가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죠. 그래야겠네요. 대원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할아버지는 순순히 따라주셨어요.
구급차에 환자를 안전하게 태우고 이종호 씨도 보호자로 함께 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부터 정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그냥 평범한 구급 상황 같죠? 노인분이 괜찮으시니까 다행이다 싶으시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소름 끼치는 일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이 이종호 씨라는 사람의 진짜 목적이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박민정 씨의 숨겨진 정체였어요. 구급차가 병원을 향해 출발했고 처음 5분 정도는 조용했어요. 민정 씨는 계속 환자의 혈압과 맥박을 체크하고 있었거든요. 전문가답게 1분마다 상태를 확인하면서 기록을 남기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아들 이종호 분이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구급대원님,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 괜찮습니다. 제 일이니까요. 민정 씨가 환자 상태를 확인하면서 간단히 대답했어요. 이런 힘든 일을 하시다니 정말 대단해요. 존경스럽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고마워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아버님 상태는 안정적이니까 걱정 마세요. 그런데 대원님은 이 일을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 5년 정도 됐습니다. 와, 정말 경험이 많으시겠네요. 그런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정말 젊어 보이시는데. 점점 개인적인 질문들을 하기 시작해서 민정 씨가 약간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환자분 상태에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죄송해요. 그냥 대화라도 나눠야 시간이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예쁜 분이 이런 위험한 일을 하시다니 부모님이 걱정 많이 하시겠어요. 대화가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개인적인 이야기는 사양하겠습니다. 민정 씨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에이, 딱딱하게 굴지 마시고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이때부터 민정 씨는 확실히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 뭔가 다른 목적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업무 중이니까 이런 대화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에이, 뭘 그렇게 경직되게. 저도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종호 씨가 자신의 명함을 꺼냈어요. 저 땡땡 건설에서 현장 감독일 하거든요. 꽤 큰 회사예요. 월급도 적지 않게 받고 차도 BMW 탑니다. 민정 씨는 명함을 받지 않았어요. 우리 아버지 잘 봐주시면 제가 저녁 한번 사드릴게요. 어디 좋은 데 가서.
여러분, 이런 상황 정말 기분 나쁘지 않으세요? 환자를 돌보는 신성한 구급차 안에서 이런 말을 하다니. 민정 씨도 이때부터 심각하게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였거든요. 이종호 씨의 태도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구급대원님, 혹시 연락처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민정 씨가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왜요? 그냥 친구로 지내는 건데. 별거 아니잖아요. 저는 정말 괜찮은 남자예요. 전혀 무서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이종호 씨가 민정 씨 쪽으로 몸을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아파트도 34평에 살고 있고 차도 독일차죠. 통장 잔고도 지금 당장 자리로 돌아가세요. 이건 명백한 업무 방해입니다. 민정 씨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아이고, 그렇게 차갑게 굴지 마시고 제가 무서운 사람 같아요? 이종호 씨가 희죽희죽 웃으면서 말했어요. 구급대원님, 솔직히 말해봐요. 나 어때요? 나쁘지 않죠? 스타일도 괜찮고. 그때였습니다. 이종호 씨가 갑자기 민정 씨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이렇게 예쁜 구급대원님을 어떻게 그냥 보내요? 이것도 인연인데. 그 순간 민정 씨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 당장 손 치우세요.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가워졌어요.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건데 내가 한번 자자고 했어? 뭐 이렇게 예민해? 이종호 씨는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었어요. 구급대원님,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세요. 저는 진짜 좋은 사람이라니까요. 돈도 많이 벌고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아요. 이런 기회 흔하지 않을 텐데. 그러면서 이번에는 민정 씨 손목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봐요. 나랑 한번 만나볼 생각 없어요? 진짜 괜찮은 남자라니까? 바로 그때 민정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저씨 정말 마지막 경고예요. 뭐가 마지막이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건데. 이종호 씨는 오히려 목소리를 높였어요. 나 건설 현장에서 40명 부하 거느리는 감독이야. 너 같은 구급대원이 뭘 그렇게 거들먹거려. 감히 나를 무시해? 너 이런 기회 다시 없을 줄 알아. 여러분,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종호 씨가 그냥 주제 파악 못하는 한심한 중년 남자 같죠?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사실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거든요. 바로 이 순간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박민정 씨의 숨겨진 정체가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이종호 씨 진짜 목적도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었어요. 이종호 씨가 민정 씨의 손목을 잡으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봐요. 나 무시하지 말고 제대로 대답해봐요. 나처럼 괜찮은 남자 만나기 어려울 텐데 왜 이렇게 튕겨요? 그때 민정 씨가 정말 조용하게 하지만 섬뜩할 정도로 차갑게 말했어요. 아저씨, 정말, 정말 마지막 경고예요. 뭐가 마지막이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거잖아. 이종호 씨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나 돈 많은 남자야. 너 같은 구급대원 월급의 몇 배는 벌어. 감히 나를 무시해? 너 같은 게 언제 이런 기회 또 있겠어? 그 순간이었습니다. 아저씨, 제가 받아주니까 그렇게 만만해 보여요? 민정 씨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말이죠. 제가 그냥 평범한 구급대원인 줄 아세요? 이종호 씨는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지만 이미 흥분한 상태였어요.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그리고 무슨 소리야? 네가 뭔데 그렇게 거들먹거려? 바로 그때였습니다. 민정 씨가 이종호 씨 손목을 번개같이 잡았어요. 으악! 순식간이었어요. 아파. 손목이 부러질 것 같아. 나 놓으라고. 이종호 씨는 꼼짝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민정 씨의 손아귀에서 나오는 힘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아저씨, 지금까지 제가 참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민정 씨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평소에 온화한 구급대원이 아니라 마치 전투를 경험한 군인 같은 모습이었죠. 환자분 때문이에요. 그분이 계시니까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던 거예요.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놔주세요. 그런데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시니까 더 이상 저도 참을 수가 없네요. 이종호 씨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 여자, 일반 여자들이랑 달라. 제발요. 아파요. 정말 미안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여러분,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박민정 씨는 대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 정말 놀라운 선택을 했어요. 간호학과를 다니면서도 여군 간부 후보생에 지원한 거죠. 그것도 어디에? 바로 공수특전여단에서 2년간 복무했습니다. 공수특전여단이 어떤 곳인지 아시죠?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로 그곳에서 민정 씨가 배운 건 응급처치만이 아니었어요. 적을 무력화하는 방법, 위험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기술, 그리고 각종 격투기와 관절기까지 모든 게 완전히 몸에 배어 있었던 거죠. 아저씨, 저 공수특전여단 출신이에요. 이종호 씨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뭐라고요? 공수특전여단이라고요? 네, 당신 같은 사람은 덤벼도 상대도 안 되니까 그만하세요. 그리고 아저씨가 지금까지 한 모든 행동과 말들 다 법으로 문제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민정 씨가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계속 말했습니다. 병원 도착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네, 경찰이요? 왜요? 뭘 잘못했다고. 이종호 씨가 아직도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성희롱 및 업무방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더 있는데요? 민정 씨가 또 다른 폭탄을 터뜨렸어요. 허위신고예요. 허위신고라니요? 그게 무슨... 아버님 완전히 멀쩡하시잖아요. 병원에서 정밀 검사해봐도 이상 없으실 거고요. 이종호 씨의 얼굴이 완전히 파랗게 변했어요. 그건 정말 아픈 것 같아서. 구급차 안에는 CCTV가 24시간 작동하고 있어요. 아저씨가 한 모든 행동과 말이 다 녹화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한테 접근한 것부터 어깨 만진 것, 손목 잡으려고 한 것, 모든 게 증거로 남아 있어요. 이종호 씨는 이제 완전히 절망적인 표정이 되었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정말 실수였어요. 술도 마시고 저한테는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아요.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은 여성들에게 상처를 주는지 아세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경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민정 씨가 미리 연락해 둔 거였죠. 이종호 씨 맞으시죠? 신고 접수가 들어와서 왔습니다. 네, 뭘 잘못했다고. 저는 아무것도. 경찰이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어요. 허위 신고는 왜 하신 겁니까? 환자분 상태를 보니 특별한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요. 이종호 씨는 한참 버티다가 결국 모든 걸 실토했습니다. 사실은 그 구급대원을 다시 보고 싶어서. 네, 무슨 말씀이세요?
일주일 전에 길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강남역 근처 카페 앞에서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걸 봤는데 정말 소름 끼치는 얘기였어요. 너무 예뻐서 어떻게 다시 만날까 고민하다가 구급대원인 걸 알게 되어서 그래서 일부러 허위 신고를 하신 거군요. 네. 다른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서 정말 미안해요. 아버님한테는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냥 병원 한번 가보자고 했어요. 건강검진 받는다고 속였어요. 경찰은 더 자세한 조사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종호 씨는 일주일 전부터 민정 씨를 계획적으로 스토킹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CCTV 분석 결과 피의자가 피해자의 출퇴근 시간을 파악하고 근무 스케줄까지 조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피해자가 자주 가는 카페와 마트까지 미행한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계획적 범행이었어요. 재판에서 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의 행위는 단순한 성희롱을 넘어서 스토킹에 가까운 계획적 범죄입니다. 특히 의료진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진짜 응급 환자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중대한 범죄로 판단됩니다. 또한 허위 신고로 인해 낭비된 사회적 비용과 다른 응급 환자들이 받을 수 있었던 피해를 고려할 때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종호 씨에게 내려진 판결은 적지 않은 벌금과 사회봉사 200시간, 그리고 민정 씨에 대한 접근금지 명령 2년, 더 나아가 그의 직장에서도 징계를 받아 정직 3개월 처분까지 받게 되었어요. 이 사건 이후 민정 씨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저는 그냥 친절한 구급대원이 아니라 전문가예요. 민정이가 공수특전여단 출신이었다니 완전 반전이었어. 현재 별명은 철벽 민정으로 불리고 이제 아무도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건이 가져온 변화들. 전국 구급차 CCTV 완전 의무화, 성희롱 처벌 대폭 강화, 허위신고 벌금 최대 500만 원. 이종호 씨는 어떻게 됐을까요? 현재 매주 병원 자원봉사 중이며 술도 완전히 끊었고 성폭력 예방교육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정말 부끄럽고 후회돼요. 앞으로는 모든 의료진들을 존경하겠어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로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정말 놀라운 반전 아니었나요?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고 착해 보이는 사람도 사실은 엄청난 능력과 경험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여성분들 중에는 정말 다양하고 대단한 경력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군복무 경험이 있는 분들, 호신술을 배운 분들, 각종 전문 기술을 가진 분들, 절대 겉모습만 보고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주변의 의료진들이 얼마나 힘들고 위험한 일을 하고 계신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사건이었어요. 구급대원, 간호사, 의사, 응급실 직원. 이분들은 정말 24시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천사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성희롱하거나 함부로 대한다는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번 사건을 통해서 의료진 보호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크게 높아졌어요. 실제로 많은 병원과 구급서에서 직원 안전 교육을 강화했다고 하네요. 이제는 우리도 당당하게 대응할 수 있어요. 다른 구급대원들의 말이에요. 민정 씨 사건 이후로 환자나 보호자들도 예전보다 훨씬 예의 바르게 대해주시는 것 같아요. 성희롱이나 폭언을 하는 사람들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정말 다행인 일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뭐였나요? 저는 민정 씨가 끝까지 환자를 배려했다는 점이에요. 자신이 성희롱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환자분이 놀라시거나 불편해하실까봐 최대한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잖아요. 이게 바로 진짜 전문가의 모습 아닐까요? 그리고 이종호 씨도 결국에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으려는 의지겠죠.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일터에서, 길에서 또는 어떤 상황에서든 부당한 대우를 받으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이야기해 주세요. 함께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여성분들 절대 참지 마세요. 물론 안전이 최우선이지만 부당한 일에는 분명히 목소리를 내고 신고해야 해요. 그리고 남성분들도 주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 목격하시면 방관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박민정 구급대원님께 정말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전문가답게 침착하게 대처하신 모습, 그리고 끝까지 환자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많은 생명을 구해주시길 바라요. 그리고 이런 통쾌하고 교훈적인 이야기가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속 시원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특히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좋아해요. 갑질하다가 역풍 맞은 이야기, 사기꾼이 오히려 당한 이야기, 무시당하던 사람이 대반전으로 통쾌함을 준 이야기, 선입견을 깨뜨린 놀라운 반전 이야기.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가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어요. 끝으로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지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의료진들에게 감사한 마음 잊지 마시고요. 코로나19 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모든 구급대원, 의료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우리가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